여기 대군주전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며 아직 출시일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제작, 배급 모두 봄날소프트에서 진행하며 자체 게임 포털인 봄게임즈에서 서비스를 예정 중입니다. 그리고 요즘 보기 힘든 피씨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이렇게 표시하고 모바일도 같이 출시하는 경우도 꽤 있지만 일단 피씨 게임입니다. 사전 예약 페이지를 보면 반지의 제왕 같은 게 연상되는 중세 판타지풍의 굉장히 압도적인 분위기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동서양을 적절히 합친 듯한 대작이 예상되는 비주얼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에서 갑자기 에? 이게 뭐야? 싶은 분위기로 급변하게 되는데요. 홍보 영상을 잘못 붙인 게 아니라면 메인 이미지와 이 영상이 어떻게 매칭이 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리니지 like인가를 생각했지만 영상만 봐도 이것도 중국 양산년이네 할 수밖에 없죠. 완전 제대로 낚시를 하려다가 그래도 조금의 양심은 남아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원조 게임을 찾아봐야겠죠. 어렵지 않게 원조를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단순히 찾아낸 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니 꼭 끝까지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인 것 같네요. 제가 찾은 이 게임의 원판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한 이유 게임의 Lost Sanctuary입니다. 영어판인 걸 보면 더 이전에 중국 게임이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그건 못 찾았습니다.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선 게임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Are purged. Evil must not prevail.
I'm the light in the depths of darkness.
대군주전 홍보 영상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그대로 보이죠.
Oi?
그리고 이 게임은 역시 우리가 많이 접하는 그 중국 양산형 게임이 맞았습니다. 해외 출시한 게임을 한국에 또 출시하면서 낚시 광고 홍보까지 하는 경우야 흔한 경우지만 첫 번째 반전은 국내에서도 이미 서비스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게임은 바로 이십이 년 시월에 국내 서비스를 시작하고 아직도 운영 중인 무야강호입니다. 무야강호의 캐릭터 선택 화면과 초반 플레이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없습니다.
아플 수가 끝없는.
똑같죠? 위 Lost Sanctuary와 같은 게임사인 이유 게임에서 서비스를 하는 걸 보니 같은 게임사에서 번역만 하여 국내에 출시한 듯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끝이 아닌 또 하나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게임이 또 국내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이 십일월에 출시한 환생의 나라입니다. 이 게임 역시 캐릭터 선택 화면과 초기 플레이 화면을 보실까요?
즐거운 시간이 곧 시작됩니다.
캐릭터가 두 개 부족한 것 빼면 똑같은 게임입니다. 기존 Lost Sanctuary나 무야강호보다는 보상면에서 좀 더 혜자입니다. 세 배 경험치 던전이 다섯 배라던가 초기에 말 대신에 좀 더 좋은 탈 것을 준다던가 하고 있죠.
어때?
같은 게임인데 우리가 더 잘해줄게 이쪽으로 와 라고 꼬시는 듯합니다.
레벨 쑥쑥 올라가는 느낌이 괜찮지 않아?
이런데다가 삼 분할 쓸지 몰랐지만 삼 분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빼봐 그냥 같은 게임입니다. 마치 무엇이 다른지 찾기 힘든 각종 미르 시리즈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드네요.
그래도 미르는 워낙 유명하고 성공한 아이피니까 아류작들이 많다 치는데 이 중국 게임은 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같은 중국 게임을 다른 게임사가 국내에서 동시 운영 중인데 피씨 버전을 또 다른 게임사에서 출시한다? 너무 황당한 경우라 대군주전 사전예약 페이지에 영상이 잘못 들어간 게 아닐까, 다른 게임을 잘못 넣은 게 아닐까 하는 상상까지 해봤습니다.
몇 배로 더 주는
이제 대군주전이 서비스를 시작하면 같은 게임을 국내 서비스만 세 곳에서 하게 됩니다.
즐거운 시간이
물론 대군주전은 피씨 버전이라고 하지만 뭐가 달라질까요? 화질이라도 더 나아질지 의문입니다. 근데 왜 모바일 버전은 십이 세인데 피씨판인 대군주전만 청불인지는 알 수가 없네요. 동시 서비스는 그렇다 치고 낚시성 홍보마저도 똑 닮은 게 더 괘씸합니다. 그나마 캐릭터를 예쁘게 투디화하여 광고를 하는 무야강호는 양심이라도 보이는데 중국 무협 알피지에서 전혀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미지들로 홍보를 하는 환생의 나라나 대군주전은 좀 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대충하는 아빠를 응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이 넓은 세상에 걸어서 언제 다 구경하겠어요? 한정판 탈 것을 드릴 테니 어서 타보세요.
미쳤군요. 미쳤어요. 다 미쳤어요. 문파장이 없으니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 어서 비경에 들어와 봐요.